오늘은 우리가 이 종으로 사는 삶, 참으로 우리가 이 하나님의 이 종으로 사는 것은 참 귀한 삶이지만 하나님 외에 그 어떤 것에도 우리가 종으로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아, 종이라는 것은 아, 그곳에 매여 있는 사람을 말합니다. 그래서 어, 종은 자기의 주인의 말을 듣고 따를 수밖에 없는 존재를 종이라고 말합니다. 아, 종은 그 어떤 이 권세 밑에 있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경찰관이라는 사람은 어찌 보면 이 경찰서장의 또 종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경찰관들은, 일반 순경들은. 그러면 이제 자기가 소속된 곳에 이 경찰서장의 말을 듣고 따르는 것입니다. 또 소방대원들은 소방소장들의, 소장의 말을 듣고 따르는 것입니다. 아, 그러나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자기에게 도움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또 회사 직원으로라든지 또 어떤 이, 이 뭐 어떤 이 집단의 이 구성원으로 우리가 그의 지도자를 따르는 것은 참 좋은 것이죠. 그렇지만 아, 정말 우리가 이, 이 나쁜 주인을 따른다거나 또 나아가서 우리가 마귀를 따른다거나 또 우리가 이단을 따르게 된다면 또 그곳에 소속된다면 우리의 인생은 참 피곤하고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을 빼앗기고 자유도 잃게 되고 우리의 삶은 비참해집니다. 오늘 주님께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면 또 예수님의 종이 되면 그것이 우리에게 자유가 준다라고 또 우리에게 복이 된다라고 하신 이유는 뭐냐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에게 진리를 가르치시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희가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예수님은 모든 말씀이 다 진리의 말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진리의 말씀을 따르기 때문에 우리가 복된 것이죠. 그러나 마귀는 늘 거짓말하고 우리를 속이고 또 우리 것을 빼앗기 위해서 우리에게 명령하긴데 우리가 그 마귀의 종이 되면 우리가 그 말을 이미 따를 수밖에 없고 계속해서 우리의 인생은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세상 모든 사람들은 마귀를 따르는 사람인 것이고 마귀에게 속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들은 자기를 죽이고 또 자기 것을 이렇게 이 빼앗으려고 하는 마귀의 음성에 따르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속하게 된 것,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 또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얼마나 귀하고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자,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자녀가 됐는데 이제 우리가 또 다시 만일 이 세상 살아갈 때 우리 믿는 사람이 좋지 않는 곳에 종이 돼서 우리가 참 인생이 비참하게 될 수 있는 그러한 어떤 길이 있다면 저는 그거, 그것은 우리가 만일 이단에게 속하게 된다면 우리의 인생이 참 비참해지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앞으로 예수님을 믿은 우리가 일평생 이단에 속하지 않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속하고 교회에 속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을 끝까지 잘 마칠 수 있다면 그 사람의 인생은 참으로 복된 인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닌 것 같아요. 우리나라 경우에는 쉬운 일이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나라는 그 어떤 나라보다도 믿는 사람들을 미혹해 가지고 이단으로 이끌어 가려고 하는 이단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너무 많고 또 실질적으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단에 미혹돼 가지고 그곳에서 진리가 아닌 거짓을 배우고 거짓을 행하고 또 그의 아비 마귀가 이제 미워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다가 인생이 다 이렇게 참 이 자기뿐만 아니라 가족과 처음에는 가족, 나중에는 친구, 나중에는 뭐 친척들까지도 다 이단에 이렇게 이 불러 모아서 다 함께 참 이렇게 이 비참한 삶을 사는 것을 많이 봅니다. 우리나라는 얼마나 이단이 많은지 몰라요. 구원파도 있고 또 뭐 이렇게 신천지도 있고 통일교도 있고 또 이 옛날에는 이마 제이엠에스라고 그런 이단도 있었고 또 하나님의 교회도 지금 보면은 얼마나 이 교회가 많은지 몰라요. 하나님의 교회라는 이름으로 그냥 이렇게 막 버젓이 이렇게 하는 거 많고 또 뭐 여호와의 증인이라든지 또 그래서 이, 이, 이 천년 왕국이라든지 또 통일교에서 나오는 이 가정교회도 있고 또 뭐 이 선교단체 중에서도 뭐 이단의 성향을 갖고 있는 선교단체도 참 많고 또 교회에서도 이렇게 말만 이렇게 교회지 이단에 속한 교회들도 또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 나갈 때 이러한 이단에 빠지지 않고 일평생 저나 여러분이 정말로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고 하늘나라에 간다면 그래도 최소한 이 중간 이상은 하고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참 떳떳이 자랑스럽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단을 피할 수 있을까? 우리가 이걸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떤 사람 아주 쉽게 생각해서 이렇게 생각해요. 내가 신천지라는 곳에 안 가고 통일교회라는 곳에 안 가고 또 하나님의 교회라는 곳에 안 가면 되지 않느냐. 근데요, 그래요. 안 가면 된다라는 것은 아주 기본적인 건데, 또 뭐냐 그러면 이단이라는 것은 모양을 이렇게 바꿔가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고, 또 이단이라는 것은 또 새로운 단체가 또 생겨요. 끊임없이. 예. 모양이 바뀌어지면서 새로운 이단이 생기기 때문에 그 이단의 이름이 어떤 뭐 특별한 또, 또 다른 이름을 가지고 다가와요. 뭐 이렇게 신천지로 다가온 게 아니고 하나님의 교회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뭐 이마 영생교로도 다가올 수 있고, 물론 영생교회도 지금 이단이지만 또 뭐 아주 멋진 뭐, 뭐 두 증인이라는 이름으로 다가올 수 있고, 또 아니면은 일반 교회 이름으로 다가오고, 또 어떤 선교단체 이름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뭐 어떤 이 이름을 가지고 내가 이단을 이렇게 피해, 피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물론 가장 기본적인 거지만 그걸로는 이 충분하지가 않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이단이 어떤 것이 이단의 가장 큰 이 특징인지를 알아가지고 그러한 모습을 갖고 있으면 우리가 경계를 하고 우리가 조심을 해서 우리가 이렇게 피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것이 뭐냐? 이단의 이 아비는, 이단의 그러한 이, 이, 이 조직을 이렇게 이끌어가는 가장 큰 우두, 우두머리는 마귀잖아요. 그래서 먼저 마귀를 먼저 좀 생각해보고 마귀가 말하는 이 거짓 중에 핵심이 뭔가를 생각해보고자 합니다. 마귀는 이 진리를 말하지 않고 거짓을 말한다라고 사십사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반면에 반대가 예수님은 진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진리에 굳게 서면 우리가 이단에 빠지지 않는 줄 믿습니다. 이단의 어떤 유혹이 와도 금방 알아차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이단이 말하는 가장 이 핵심적인 이 거짓이 뭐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이거라고 생각합니다. 교회에 대해서 안 좋게 생각하고 교회의 권위를 무시하고 전통적인 교회가 문제가 있다라고 이렇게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쭉 생활해 보면서 또 이렇게 우리 한국에 있는 이단들을 보면서 제가 이렇게 확실하게 깨닫는 게 그거예요.
이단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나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나쁘다는 이야기 안 합니다. 이단은 하나님에 대해서도 아주 우리와보다 더 열심히 하나님을 그들이 이야기하고 섬긴다라고 말합니다. 또 그들은 정말로 뭐 우리, 우리 믿는 성도들을 아주 사랑한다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단은 딱 우리하고 다른 점, 또 우리가 하고 분명히 달라야 되는 점이 하나 있는데 교회에 대해서만큼은 안 좋게 생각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어떤 특정 교회가 문제가 있어서 안 좋게 생각하는 것은 뭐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들은 전반적인 한국 교회가 썩었다, 전반적인 어떤 교회가 문제가 있다, 이런 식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들은 문, 그러한 것을 이렇게 다 해결하고 한국 교회의 문제들을 이렇게 보완해 가지고 우리가 새롭게 만든 교회고 또 새롭게 만든 선교단체니까 우리에게 와라, 이런 식으로 이야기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에 대해서 평상시 때 아, 참 안 좋게 생각하고 교회에 대해서 참 이렇게 불만이 있는 사람은 그런 교회가 문제가 있는 것을 우리가 다 해결해 가지고 우리가 진짜 교회다, 우리가 참 교회다라고 말하는 그러한 사람들이나 그러한 이 집단에 그냥 귀가 솔깃해 가지고 그냥 마음이 열려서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 네. 그것이 이 한국교회 교인들이 가장 많이 이단에게 이렇게 포섭되는 그 이 첫걸음이고 아주 핵심적인 그러한 이 그 포섭되는 이 내용이 이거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진리 가운데 굳게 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진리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고 교회의 머리가 그리스도다. 교회를 그리스도께서 완전히 주관하고 계시기 때문에 교회를 우리가 참 귀하게 여겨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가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할 때 저는 무엇을 많이 생각이 나냐 그러면 노아가 노아 홍수를 이렇게 당하고 난 후에 이제 자기 세, 세 아들 셈, 함, 야벳과 함께 지내게 됐을 때 이 포도주로 이렇게 술을 빚어가지고 술을 먹고 난 다음에 취해가지고 이 벌거벗은 모습으로 이렇게 누워있을 때 이 셈과 이 야벳은 그 이 수치를 가렸습니다. 근데 함은 그것을 가리질 않고 형제에게 이야기하고 이걸 갖다가 막 이렇게 드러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함과 그의 이 아들인 이 가나안을 저주하고 참으로 이렇게 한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아버지 노아가 설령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그것에 대해서 허물을 덮어줘야 돼요. 특별히 노아의 몸을 귀하게 여겨야 되는 거예요. 왜? 이 노아가 자기 아버지니까 허물이 있으면 덮어줘야 돼요. 마찬가지로 이 교회라는 것이 뭐냐? 한국교회, 세계교회, 우리가 보통 말하는 교회, 정말로 교회 문제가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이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몸이 어떻게 보면 약간의 이렇게 수치스러운 모습이 보일 수 있고, 그로 인해서 세상 사람들이 알게 되면 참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게 된다. 그러면 그러한 교회의 문제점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을 내가 가리려고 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에 문제가 있다라고 누가 말할 때 일단은 아니다. 교회 편에 서서 일단 변호하고 교회를 지키려고 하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절대 이단에 빠지지 않습니다. 근데 교회의 문제점에 대해서 자기가 듣고 교회가 이런 것이 한국교회 문제고 어떤 A교회는 이런 문제가 있고 저런 문제가 있다고 할 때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사람의 그런 말을 그대로 다 이렇게 받아들이고, 물론 거기에는 거짓도 있고 뭐, 뭐 이렇게 뭐 진짜 내용도 있을 수도 있지만 그걸 하나도 변명하지 않고 그대로 다 받아들여서 그냥 그것을 이렇게 교회를 개혁해야 되고 교회를 이렇게 세상에 이렇게 좋지 않는 것으로 백 퍼센트 이렇게 드러내려고 해버리면 그 사람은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거예요. 노아처럼, 아니 그 함처럼 또 가나안처럼 하나님의 저주를 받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저주를 받아서 이단에 빠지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들어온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교회에 한 사람도 들어올 수 없어요. 그만큼 교회는 소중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교회를 빠져나가서 이단에 사로잡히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한 사람도 교회에 빠져나가지 못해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빠져나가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굉장히 싫어하는, 하나님이 굉장히 우리에게 강조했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우습게 여겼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예. 교회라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이라는 거예요. 몸. 그래서 몸이 수치스럽게 되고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이 몸을 이렇게 막 이렇게 이마 드러내, 이마 발가벗게 만들어버리면 그건 교회를 개혁해가지고 새롭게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진노의 악을 행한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예.
참으로 교회는 거룩한 곳이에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곳이고, 교회는 하나님이 성전으로 만든 곳이고, 정말로 교회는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받는 곳인데, 설사 어떤 문제가 좀 있다 할지라도 교회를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영광이 너무 커서 우리의 모든 허물을 다 덮어주는 거예요. 여러분의 이마 몸도 보세요. 여러분의 몸도 사실은 얼마나 이 몸 자체를 그대로 드러내면 이마 수치스럽습니까? 여러분의 몸을 그대로 드러냈을 때 막 자랑스럽게 몸을 드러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몸이 있는 모습 그대로 나는 내 몸이 이렇게 생겼기 때문에 나는 이 몸을 그대로 드러낸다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자기의 몸은 옷으로 가리는 거예요. 그리고 가장 멋진 옷을 입을, 입을 입어서 자기의 몸을 아주 이렇게 고상하고 아주 아름답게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이 추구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정말로 이 옷에 대해서 얼마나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지 몰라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은 내 몸보다도 더 소중한 거예요. 근데 그리스도의 몸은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다 드러내버리는 거예요. 이게 문제니까 이게 문제라고 하고, 뭐 이거이라고 다 그냥 막 세상 사람들한테 이것저것 다 그냥 고자질하고 다 알려버리면, 그러면 그게 뭐예요? 그게 그게 뭐 저기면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여기 미친 사람인 거지. 자기 몸을 다 이렇게 벌거벗고 다니는 사람 미친 사람인 것처럼 그리스도의 몸을 그냥 있는 그대로 그냥 세상의 뉴스에 다 이야기하고 뭐 비판하는 사람들한테도 다 같이 이야기하고 비판해보고 다 이게 공개해버린다면 그것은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아주 이 안 좋은 거라는 거죠. 도리어 우리가 우리의 몸을 이 수치스럽고 더러운 것을 우리가 옷으로 가리듯이 우리는 매일매일 가장 최고의 옷으로 그리스도를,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아름답게 단장하고 입히고 정말로 이렇게 갖고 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봤을 때 또 우리가 봤을 때 교회는 가장 아름답고 가장 귀한 것이다. 주님의 이 거룩한 옷을 입고 있는 그러한 주님의 몸으로 교회가 나타나야 되는 것이지, 그냥 주님의 옷이 없이 그냥 맨, 맨 모습으로 어? 이렇게 세상에 갖다가 드러내면 어떻게 되냐라는 거죠. 예. 그런 사람들이 다 이단으로 빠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이. 예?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우리가 이 일평생 이단에만 빠지지 않고 이단의 종만 되지 않아도 이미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는 형통한 길이 열리게 돼 있고 잘 되게 돼 있어요. 그리스도인이 뭐 잘 못 사는 나라가 어디 있어요? 잘 교회가 이렇게 참 이렇게 이막 왕성하게 이렇게 세워지고 믿는 사람이 많은 나라들은 다 잘 살게 돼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잘 사는 사람들이 많은 기독교 국가에서도 또 우리나라 같이 교회가 많은 나라에서도 또 하나님을 믿고 있다고 하면서 세상 사람도 아닌 교인들이 엉망으로 사는 사람들이 있고 하나님 앞에 축복을 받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이 다 이단에 빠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단의 종이 된 거예요. 이단의 종이 되면 자기의 재물도 그들에게 바쳐야 되는 것이고 자기 시간도 바쳐야 되는 것이고 자기 젊음도 바쳐야 되는 것이고 복을 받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가졌던 모든 복을 빼앗기는 비참한 인생을 살아갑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참으로 확실하게 우리 일평생 확실하게 건짐을 받고 보호를 받으려면 우리는 마귀가 하는 또 이단들이 하는 거짓말인 교회에는 개혁의 대상이다. 교회는 정말로 좋지 않는 곳이다. 교회는 더러운 것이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빨리 교회에서 빠져나와서 우리같이 참으로 좋고 깨끗하고 거룩한 교회하고 비교했을 때 너무나도 아름다운 이곳에 너희가 와라 할 때 담대하게 우리는 한마디로 말해야 돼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다. 그리고 교회는 그리스도께서 머리가 되시기 때문에 주님이 알아서 하신다. 그리고 교회에는 하나님께서 주의 종을 통해서 관리하게 했기 때문에 교회의 관리는 주의 종에게 맡겨야 된다. 이렇게 대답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그걸 안 해도 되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님들은 옛날로 말하면 이마 레위지파와 같은 분들이고 우리 이마 목회자는 옛날로 말하면 이 제사장 같은 존재예요. 이 성전을 누가 관리합니까? 제사장이 관리해요. 물론 레위인도 성전에 와서 봉사하고 여러 일들을 하지만 제사장의 그러한 지위를 받고 관리를 받고 레위인들이 교회를 섬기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제사장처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교회에 만일 문제가 있다면 그것은 제사장들이 알아서 해결할 문제고 제사장들의 지시를 받아서 교회에 뭐 잘못된 부분이 있으면은 우리가 고쳐나가야 되는 것이지 자기가 막 함부로 교회를 고쳐나가는 그런 일을 하려고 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도 책임자가 있고 그 책임자 밑에서 이렇게, 예? 이 실제적인 일을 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초대교회처럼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교제하며 떡을 떼며 날마다 성전에 모이기를 힘써야 되는 것이지 사도의 가르침을 받지 않고 우리가 성전에 모여서 자꾸 이렇게 있다 보면 우리가 성전의 그러한 이 안 좋은 모습을 보고 교회의 안 좋은 모습을 보고 우리도 정말로 이 시험 들어서 이, 이전에 시험 들었던 이단에게 우리가 쉽게 미혹돼서 우리가 교회를 떠나서 우리가 이제 마귀의 종이 되고 이단의 종이 돼서 일평생 우리 인생을 망쳐버릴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참으로 우리는 정말로 교회 생활만 잘하면 교회는 이, 이 생수가 나오는 곳이고 교회는 이 세상의 이 빛이에요. 예, 어두운 것을 밝히는 것이고 교회는 이 세상의 소금이고 교회는 이 세상의 복의 근원이에요. 그래서 교회만 잘 거하고 있으면 뭐 우리가 받은 작은 교회든 큰 교회든 뭐, 뭐 훌륭하다고 하는 교회든 조금 뭐 부족한 교회든 또 교회에서 뭐 봉사를 많이 하든 적게 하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교회 안에만 오랫동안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몸 담아서 지내면, 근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이렇게 몸 담는다고 가만히 있는 건 아니잖아요. 매주 나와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고 매일 나와서 새벽 예배도 드릴 수도 있고 이런 또 하나님 앞에 예물도 드리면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만 꾸준하게 하면 우리의 가족들은 나중에 다 변화되고 우리의 가정도 나중에는 복받는 가정 되고 후손들이 정말로 번성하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것을 예? 유럽 국가에서 보지 않습니까? 미국 국가에서 보지 않습니까? 우리가 다 보고 있잖아요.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예수님 믿은 지 사실은 이제 얼마 되지 않는 한 백삼십여 년밖에 안 된 나라지만 우리도 우리나라 이미 역사를 통해서 많이 그런 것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 안에만 거하고 교회를 소중하게 여기고 정말로 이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내가 이렇게 여호와의 성전에서 주의 아름다움을 내가 사모하는 것이 나의 유일한 기도 제목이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참 좋아요. 악인의 장막에서 내가 이 이미 이미 천년을 지내는 것보다도 내가 주의 성전에서 문지기로라도 지내는 것이 진짜로 귀하다라는 그러한 고백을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시편 이십삼 편도 결론이 뭡니까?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여러분, 나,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 잔이 뭐 차고 넘치고 뭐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그게 마지막에 있는 내가 여호와의 전에 영원히 거하겠다라고 하고 그 여호와의 전에 영원히 거하면 시편 이십삼 편이 현실적으로 내게 되는 것이고, 여호와의 전에 거하지 않고 여호와의 전을 아주 그냥 이렇게 이마 발가벗겨가지고 그냥 이렇게 세상 사람들한테 이렇게 공개하면서 하는 일에 앞장서면 우리는 시편 이십삼 편의 복이 아니라 하나님의 저주가 우리 가정과 우리 후손들에게 대대로 임하는 것입니다. 왜요? 이제는 정말로 이단의 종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마귀의 종이 됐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참으로 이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전을 정말로 소중히 여기고 교회를 참 아름답게 여기고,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이 하나님의 교회다. 어, 참으로 이렇게 여기고 한국 교회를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정말 이 거룩한 공회, 예? 전 세계에 정말로 하나인 아름다운 하나님의 이 성전, 이것을 가장 귀하게 여기면 나중에 나중에 하늘나라에 가서도, 천국에 가서도 우리가 새 예루살렘에 우리가 정말 이렇게 아름다움을 이제 볼 것인데, 그것이 이 땅에서도 정말로 하나하나 이루어져 가고 있는, 그래서 우리가 성전에 하나의 이 돌이 돼가지고 아름다운 성전을 이루어 나가고 있는, 그것이 우리 성도들이 정말로 이렇게 신앙생활에 정말 제일 중요한 핵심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교회를 귀하게 여기고 교회를 이렇게 사랑해서 교회 생활을 잘하는 것, 교회 안에 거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성도가 가장 안전하게 사는 길이고 가장 우리가 이단으로부터 우리가 보호받는 가장, 가장 쉽고 확실한 방법인 줄 믿으시고 그 길로 나아가서 하나님의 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대대로 임하는 귀한 은혜가 넘치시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로 특별히 여러 진리가 많겠지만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고 그리스도가 교회의 머리라는 것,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의 종들을 교회를 관리하도록 세워주셨다라는 것, 우리가 이러한 기본적인 진리에 우리가 굳게 서게 하여 주시고 이 진리에 대해서 이렇게 대적하고 거짓으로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가 있으면 이 진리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담대히 대적하여 우리가 이단의 꾀임에 빠지지 아니하고 우리 일평생 다윗처럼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주의 전에서 사모하며 예배드리며 주의 전에 영원히 거하는 삶으로 이 땅에서 교회에 거하고 죽어서는 정말로 하늘에 있는 교회, 새 예루살렘 교회에 영원히 거하는 복된 인생으로, 형통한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옵고 감사드릴 때 존귀하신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